아, 맞다. 캠 봐봐줄래? 핸드폰?
야, 알아서 해라, 씨. 못남이 맞지? 그래. 그러더라고. 우리 개도 독고다이야. 와,
기다려, 기다려.
깜짝 놀랬다.
왜?
아니, 치킨에 무슨 레이븐, 레이븐 게임을 이렇게 선전을 하냐?
헐.
나 레이븐 게임 접었는데 아직도 레이븐이다. 요즘은 히트로 바꿔야지, 히트. 치, 치킨 요다가 레이븐 요 게임 요 선전을 하네. 뭐야?
이거 뭐야?
수지하고 이종석이네? <laughs>
뭐야?
왜? 들러붙는 개로 키우고 싶어요. 아, 너희, 너희 집 개는 독고다이야?
예, 줬잖아.
뭐야? 비나, 뒤집어.
까라고?
아가, 이거 나.
이거는 이거 하면 돼.
나.
자.
그래.
음, 이거 맛있다.
<clears throat> 강아지를 맡겨, 숙소에 맡겨? 근데 이 여러분들 뭐 개호텔 뭐 뭐 돈 주고 맡기는 그런 강아지들이 좀 많이 불안하고 힘들어. 차라리 이웃 주민들끼리 있잖아. 강아지 키우는 집들끼리 교류해가지고 서로 간에 볼 일 있으면은 어? 이렇게 맡기고 맡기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녀. 우리 옆집이 개 키우거든? 어, 우리 옆집이 개 키우는데 이 개가 많이 짖어. 그래가지고 자들 일갈 때 우리가 얘기해가지고 이게 좀 맡아볼까 생각 중이야. 그지? 세 마리를 어떻게든 데리고 다닌다고? 아유, 좀 많이 힘들겠네. 한두 마리도 힘든데 씨발 세 마리를.
왜 비린내가 나지?
와,
생선 비린내.
어디서?
닭에서.
아니다, 이거 양념 냄새다. 비린내 냄새가 이거. 야, 이 비린내 나면 내가 뭔가 생선 비린내가 아니고 양념 냄새. 양념 냄새가 약간 생선 비린내 냄새처럼 이렇게 나, 어, 약간 나서 그렇지 이게 생선 비린내가 아니고 양념 냄새야.
뭔가?
아니야. 이 떡볶이하고도 좀 비슷하고 좀 그럴래. 맛 좋네.
음. 디나, 나는 후라이드 좋아하고, 우리 복부는 양념 좋아하고.
음, 떡꼬치 맛이다, 양념.
그래. 내가 처음 먹던 건데 와 먹노?
진짜? 자.
후라이드 이거 소금 없더라.
음, 소금 줄까?
음? 후라이드도 맛있네. 나 짜게 안 먹는데.
여기는 올리브 기름에 튀겨. 괜찮아, 여보.
닭 튀길 때 기름이 올리브유라고?
응.
식용유가 아니고?
올리브유라고 써있던데.
올리브유 그래 많이 해가지고 튀기겠네. 조금, 조금 첨가되겠지.
아, 조금 첨가해요, 님들아.
올리브유가 얼마나 비싼데. 그냥 콩기름이지.
코카콜라 써있던데 이거 줬다던데?
어?
쿠폰에는 코카콜라 써있던데.
뭐라노?
쿠폰에는 코카콜라 써있었다고.
근데
근데 이거 주셨네.
아, 자기 집은 코카콜라 없겠지 뭐. 펩시보다 코카콜라가 비싸.
애기 좀 줘, 여보가.
이거 우리 비니 거.
어.
비니 거 하니까 막. 못 따라 나오는 거 봐라. 다 먹었어. 콜라 줘.
응.
아이 그냥 줘.
얼음 줄까?
통째로.
한번 따봐. 왜 나한테 항상 나도 힘이 없어요.
아이고 씨, 안 따지니까 주지.
나도 힘이 없다고요. 남자가 이거 하나 못 따.
아유 씨, 좀 따봐라.
진짜로 안 따져?
아 따봐라 그냥.
네. 아니, 저 땄어, 땄어.
또 땄네. 니가 따, 니가 땄어?
아니, 어. 왜 그래, 여보?
내가 좀 아구 힘이 약하다.
야, 이거, 이거, 이거라도 먹어. 뭐 또.
뭐?
이거 안 먹었다. 더 먹어, 이거라도. 이거 여기 있다 기다려.
그래. 우리 비니까 살코기. 아우 지끈지 않다 야. 아, 먹자 먹자. 그래.
빨리 줘, 이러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올라와. 앉아. 이놈 씨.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올라와.
아, 콜라, 다른 사람 다 뛰었다.
앉아. 어디서? 이리 어이! 확 새끼 좀 훈련하고. 어디서?
그, 그 계단 오를 때 되게 힘들어 하셔.
가만히 있어.
계단.
이리 손. 잘했어. 먹어.
근데 엔진오일 큰 거는 잘 들던데.
이리 손. 아이고 잘했어. 먹어.
나는 그거 못 들겠던데, 엔진오일 큰 거.
이리 손. 아이고 잘했어.
여보는 들, 잘 들던데, 다른, 다른 힘은 없으시네.
이 손. 아이, 잘했어. 먹어.
어, 운동해야 번아웃이 없어진대.
어?
운동해야 번아웃이 없어진대.
누가?
멋남이.
야, 운동해, 운동한다고 임마 번아웃이 없어질 것 같으면 다 운동으로 치료가 되지. 응? 그 말이 쉬운 게 아니다. 평생을 운동 안 한 사람이 임마 운동하는 게 그게 쉽나? 운동하는 아들이나 운동하는 기지. 이거 쉽게 얘기하지 마라. 이.
완전 떡꼬치 양념이다.
의사가 내 상담해 줄 때 그냥 상담 안 해주고, 어? 내 얘기를 들어주면서 눈을, 눈을 마주치면서 이 손도 잡아주고 용기 되는 말도 해주고, 뭐가 가장 좋았냐 하면은 이 나의 존재감을 이, 일으킨다고 해야 되나? 제가 뭐 요즘 옛날에는 잘했었는데 요즘은 막 영 맥이 없고 안 됩니다. 잘 안 됩니다. 막 제 자신이 좀, 어? 싫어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닙니다. 그, 어? 저 이름 딱 부르면서 내 이름을 내 뭐 말만 할 때마다 내 이름을 부르더라.
여보, 받아. 받아.
어.
받아, 받아.
뭐 얘기를 할 때마다 내 이름을 강조하더라고. 그래, 내 이름을 부르면서 옛날에 했던 거를 잘했던 거를 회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서 내 이름을 계속 부르면서, 어? 내가 어떤, 어떤 사람이었기 때문에 한번 뭐 이렇게, 어? 동기부여가 되면은 뭐 어떻게 뭐 이거, 어? 결과는 뻔하다면서 있다, 이거 잘 한다면서 이렇게 이게 위로, 이 위로를 해주면서 위로만 해주는 것도 아니고 이 참 내 얘기를 잘 들어주더라고, 의사가. 그래가지고 이 상담할 때 억수로 나는 이게 참 만족감이 좋더라고. 어. 그래가 상담, 상담 세 번 받고 나가지고 내가 많이 좋아졌어.
양념 좀 별로야.
어? 안, 아니, 많이 주면 안 돼.
안 돼?
그, 이거는 손톱에 떼야 안 돼.
양념 고추장 케첩맛 너무 맛이야. 어. 아! 안 돼, 이제 가. 음, 후라이드 괜찮네.
아! 아, 아, 으.
야! 여보 한 개만 먹네? 배고프겠다, 여보. 우리 여보가 여보 저거 꺼줘. 핸드폰. 오, 형님. 야! 핸드폰 꺼줘. 형님.